그렇죠.
어.
기가 막힌데요?
싱싱하네.
예. 이거, 야, 꽃게. 예. 기가 막히네, 꽃게. 야, 짱. 아이고, 귀여워.
야, 야, 유영하고 있어.
야, 이거 어디서 잡았어? 예? 유행하고 있더라고.
저 얕은 데서. 야,
야, 역시.
으아, 사시미.
야, 이거 왜 그러지, 이거?
에.
다 이거 봐, 개발. 야, 이거 다 개발이에요. 우리 해루부부. 예. 오늘도 재미있게 해루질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자고요.
뭐야, 뭔 생물체? 게야 이거? 게야? 저게 어머, 어머.
대박이다.
나 쭈꾸미인 줄 알았어.
야, 진짜. 야, 그걸 들치고 하네.
쓰고도 뭐 하는겨?
뒤집어봐, 뭔가. 야,
아, 얘가, 야, 투구 쓰고 다녀. 야, 발로 이렇게 탁 붙여가지고.
야, 축구. 야, 너 아주 기가 막힌 거 하나.
기가 막히다. 얘 좀 봐봐, 얘 봐.
야, 이거 잡은 거 봐. 발로 다 딱 잡았잖아. 봐.
와, 기가 막히다.
야, 너 진짜 멋진 거 하나 구입했다, 야.
야, 이게 뭐지? 야, <laughs> 왕투구.
야, 나도 살려줘.
야,
야, 대단한 놈이네, 그럼.
기가 막힌데.
기가 막혀. 기가 막힌데요?
싱싱하네.
예. 이거, 야, 꽃게. 야, 꽃게. 기가 막히네, 꽃게. 야, 짱.
좋아, 진짜.
야, 박하지. 박하지. 들어와, 들어와. 아, 화났어요.
골뱅이.
화났어요.
골뱅이.
야, 어디? 와, 골뱅이. 골뱅이 무지개 크네.
골뱅이 왜 저거 들어갔지?
응? 어디 봐봐. 이야, 골뱅이. 예? 아, 망동아. 예? 뭐라고? 아유, 빨리 놔달래요. 아프대요. 아, 알았어, 알았어. 빨리 가. 야, 빠이빠이. 여보. 오케이. 오케이. 어우, 다리 떨어졌다. 아, 다리 떨어졌다. 아유, 다리 떨어졌어. 오케이. 이야, 다리 떨어졌어. 아유, 아파, 아파. 아이고. 금방 다리 잘라지니까, 얘가 신경이 끊어지니까.
보라돌이 어디? 보라돌이 뚜비 나나.
뚜비. 야, 그 돌 밑으로 숨어있네.
보라돌이 뚜비 나나. 있다. 여기 뭐 있다. 이거 뭐야? 야, 낙지.
쭈꾸미, 쭈꾸미.
쭈꾸미.
아이고, 귀여워. 쭈꾸미 새끼.
<laughs> 낙지는 아니지 이거.
쭈꾸미, 쭈꾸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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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쭈꾸미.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쭈꾸미 너무 귀여워. 아, 빨리 방생해줄게. 야, 빨리 물속으로 도망가. 그렇지. 와, 아이고 귀여워.
야, 야.
야, 이거 어디서 잡았어?
유영하고 있어.
예? 유행하고 있더라고.
저 얕은 데서. 야.
야, 역시. 참. 아, 낙지는 어서 이렇게. 예. 아, 빨빨. 잘 살아라. 예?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빨빨 빨빨. 아, 잘 살아라. 예? 물 때리네. 야, 진짜. 아니, 조개 껍데기를 딱. 오, 되게 빨로. 개 숨어 있는 거 봐. 꽃게. 꽃게인데 이건? 예. 아, 숨어 있잖아요, 여기.
아, 이거.
이 안에. 야, 고동. 게 있다니까요.
꽃게다, 꽃게.
예, 꽃게라니까요. 좋아요.
으아, 사시미. 아, 작다.
야, 꽃게.
방생.
야, 예.
에이, 너무 작다. 야, 안 나가고 있네.
야, 봐봐. 그래도, 야, 꽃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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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야, 방생.
너 어떻게 봤어?
아, 그냥 이렇게 물이 맑으니까 저렇게 딱 거기 움푹 파진 데서 숨어 있으니까 딱 보이지.
아.
방생. 쭈꾸미 죽다다리 너무 죽은 거 아니야 이거?
아야, 그건 이제 태어난 지 얼마 안 됐다.
어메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야, 너무도
아이고야. 아이고 귀여운 거. 이거 골뱅이 크네. 와, 골뱅이. 이야, 골뱅이. 짠. 골뱅이 크네.
이제 태어났어. 야, 귀여워.
아, 진짜. 아, 쭈꾸미.
쭈꾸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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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나 왕귀여워, 왕귀여워.
아이고. 아, 야, 엄청 귀엽다.
야, 너 너무 빨리 나왔어.
엄청 귀염. 귀염.
이제 잘 가.
야, 왕 귀염.
대박. 우와. 아휴. 우와. 오늘 고동은 큰 거 많네요. 쭈꾸미. 아이고. 쭈꾸미가 이제 쭈꾸미 철 되니까 쭈꾸미가 많이 보이네요. 예? 쭈꾸미가 많이 보이네요.
그러니까.
예.
아, 귀여워.
아이고야. 귀엽다. 뚝배기. 아이고. 보라돌이. 보라돌이.
오야.
와, 엄청 보라돌이네, 이거. 아이고. 뭐야. 쭉.
이거 되게 잘 빠져나가.
이게 엄청 이게 저기보다 더 미끄럽다니까.
응, 미끄러워서. 낙지보다 더 미끄럽네.
쭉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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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 야, 쭈꾸미가 저래요.
아이고.
야, 예?
아직 사이즈가 적어.
쭈꾸미가 조만하니 뭐.
주먹이 딱 걸렸어.
야, 너 나한테 딱 걸렸어, 이놈. 넌 나한테 딱 걸렸어, 이놈아. 예? 이놈아, 넌 나한테. 뭐라고? 얘 뭐라고 그랬는데? 어? 싸움 잘한다고? 싸움 잘. 얘 싸움 잘한대요.
참 잘한다고?
예, 내가 합의 10단인 거 모르나 보지? 그지?
가.
난 이놈아 합의 10단이야. 예? 넌 천바람 나니까 오늘 집에 들어가. 야, 뿅. 이거 왜 그러지, 이거? 다 이거 봐, 개발. 야, 이거 다 개발이에요. 예? 이거 웬일이야, 이거? 개는 없고 다 발만 있네. 예? 야. 우와. 그래. 와. 예. 골뱅이는 오늘 많이 잡다. 아이고야. 아, 쭈꾸미는 너무 적고요. 그다음에 낙지도 적어서 방생했고요. 그다음에 박하지 좀 있고, 꽃게 좀 있어요. 그래서 뭐 아예 그냥 크질 않아서, 크지 않아서 다 방생을 했어요. 꽃게도 확인했고, 그래서 오늘 물높이가 높아서 뭐 제대로 해루질을 못했어요. 그래도 즐겁게 아주 잘 놀다 갑니다. 감사합니다.